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월요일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먼 길을 가고 계십니다. 갈릴리는 사마리아 북쪽에 위치하고 있고 예수님이 지금 가시려는 예루살렘은 사마리아 남쪽에 위치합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직접 통과하지 않으시고 갈릴리 남쪽까지 내려와서 동쪽에 있는 요단강 근처로 우회하여 이동하고 계시는 중이었습니다. 이 경로는 보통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 택한 경로였죠. 그 과정에서 예수님은 갈릴리와 사마리아가 만나는 지역을 통과하다가 오늘 말씀과 같이 한 마을에 들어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먼 길을 오셨고 아직도 더 먼 길을 가셔야 했죠.
그런데 이처럼 예수님이 한참 먼 길을 가고 계셨을 때 예수님 앞에 한 무리의 사람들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12절과 13절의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한 마을에 들어가시는 예수님의 발을 붙드는 자들이 있었죠. 그런데 특이한 점은 그들이 예수님 가까이에 등장한 것이 아닌 오늘 말씀과 같이 예수님과 아주 먼 곳에서 예수님을 불러 세우고 있다는 점입니다. 멀리 서서 예수님을 불러 세우다니 생각해보면 굉장히 불쾌한 장면일 수도 있죠. 그러나 말씀을 자세히 보면 그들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이 멀리 서서 예수님을 부르고 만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나병 환자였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에요. 나병이라는 병명은 일반적으로 leprosy라고 하는데 학명으로는 한센 의학 박사가 가장 먼저 발견하여 한센병이라고 부르죠. 우리나라에서는 문둥병이라고 불렀습니다. 살이 문둥문둥 문드러지고 감각이 없어지고 썩어가 떨어진다 하여 문둥병으로 불렸지만 지금은 듣기도 거북하고 말하기도 상스러운 말이 되어 사용하고 있지는 않죠. 히브리어로 나병을 우리가 치아이트라고 하는데 그 뜻은 매 그리고 징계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병은 신으로부터 매를 맞은 하늘의 벌, 천계의 형벌이라고 과거의 사람들은 생각을 했죠. 그렇기에 나병 환자들은 단순히 육신적인 고통으로 말미암아 아픔을 당할 뿐만이 아닌 당시 사회적인 잘못된 인식으로 말미암아 2차적인 마음의 큰 고통을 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실제 가겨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마을을 떠나 외딴 동굴이나 마을 등 나병 환자들끼리만 모여 살았어야 돼요. 나병에 걸렸다라는 이유만으로 가족과 친구, 지인들과 생이별해야 하는 사회적으로 이들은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고통 가운데 거한 사람들이었죠. 또한 나병 환자들은 끔찍한 한 가지의 의무를 더 했어야 되는데 그것은 자신이 나병 걸리지 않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상황이라면 그들은 먼저 소리를 질러 나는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부정한 사람이요, 그러니 나에게 다가오지 마시오 라고 소리를 질러야 됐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율법으로 정해져 있고 만약 이 율법을 행하지 아니했을 경우 나병 환자는 돌에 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정말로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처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남들에게 자신이 보이는 것으로도 죽어야 하는 비참하고 끔찍하고 외롭고 고통스러운 병이 바로 나병의 환자들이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이 가까이가 아닌 예수님 멀리 서서 예수님을 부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은, 사람들은 정말로 이들을 멀리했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먼 길을 오신 피곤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으로부터 단절되고 버림받은 이들을 결코 멀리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들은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온 자들이었기 때문이에요. 잘못했다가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나 무리들에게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이유만으로 죽임을 당할 수 있었지만 그들은 목숨을 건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았고 예수님은 그런 그들의 믿음을 보셨기에 그들을 거절하지 않고 그들의 요구를 말없이 사랑으로 품어 들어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고백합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알고 있었죠. 갈릴리 사역을 하시는 동안 그분의 가르침과 병 고치는 능력에 대한 소문이 근처 사방에 퍼져 있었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은 한 동네에 온명의 나병에 들린 한 사람을 고치시죠. 그 후로 예수님의 소문은 더욱더 퍼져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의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들었어요. 열병의 나병 환자도 이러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익히 들었기에 예수님을 기꺼이 찾아왔다라는 것이에요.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을 그냥 평범한 사람으로 여긴 것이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적어도 그들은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고 신뢰할 수 있는 분으로 인정했죠. 뿐만 아니라 원하신다라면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자신들의 병을 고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그 저변에 깔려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간곡히 요청하며 죽음을 무릅쓰고 예수님께 나아온 것입니다. 이러한 부르짖음에 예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죠. 그런데 오늘 그 응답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조금 특이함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에 너희가 이제 나음을 입었다 혹은 너희가 깨끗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죠. 그럼 예수님은 그들에게 무엇라 말씀하십니까? 오늘 말씀 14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레위기 14장에 참고해 봤을 때 율법에 따르면 환자가 정결하게 되었을 때에는 제사장에게 나아가 진찰을 받게 합니다. 그래서 나았다라는 것이 확인되면 정결한 새 두 마리를 잡고 백향목, 홍색실, 우슬초로 새의 피를 찍어 정결함 받은 자에게 7번 뿌려 정하다라고 선포를 하죠. 그 이후로도 그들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고 마지막으로는 양으로 제사를 드리는 등 많은 과정을 거쳐야 그들은 이제 질병으로부터 자유함에 대한 증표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모든 것 역시 필수 조건이 몸이 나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아직 이들의 병이 낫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에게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의 몸을 보이라라고 그냥 말씀하시죠. 여러분이 혹시 나병 환자라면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우리가 목숨을 걸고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시는 것이 아닌 그냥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의 몸을 보이시라. 아직 문둥병, 아직 나병, 아직 한센병이 나은 것도 아닌데 그 제사장에게 가서 자신들의 몸을 보이라 했던 것은 어찌 보면 또다시 한번 목숨을 걸고 나아가야 될 위험한 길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예수님은 왜 그들에게 이런 확증되지 않은 명령을 내리고 계신 것일까요? 그들의 몸을 그냥 고쳐줘야 되는데 아직 고치시지도 않은 상태 가운데 그들을 왜 제사장에게 보내고 있냐라는 것이에요. 그것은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기 원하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일으키신 첫 번째 기적의 사건이 무엇입니까? 모두 다 아시듯이 요한복음 2장에 등장하는 가나의 혼인잔치이죠. 혼인잔치의 가장 큰 핵심이 무엇입니까? 포도주가 떨어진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예수님의 능력입니까? 기적입니까? 아니죠. 예수님은 그곳에서 기적과 능력을 원래는 일으키기를 원하지 않으셨죠. 그럼 가나의 혼인잔치의 가장 큰 핵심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사랑이죠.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나타내기 위함이고, 두 번째는 믿음이에요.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6개를 가지고 오라 말씀하시죠. 이것은 그 당시의 정결의식, 즉 먼지가 아주 많은 유대 지역에 들어오는 자들이 손에 씻는 이 항아리, 어떻게 보면 구정물, 결코 깨끗한 물이 아닌 항아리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더러운 항아리에 물을 채우고 하인들에게 어떠한 명령을 내리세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라고 이야기하죠.
아직 포도주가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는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냥 그곳에 물을 부으라고 이야기하시고 하인들에게 그것을 가지고 가 나아가라, 나누어 주라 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말씀을 보면 하인들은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고 항아리에 담긴 물을 연회장에 사람들에게 갖다 준다라는 것이에요. 그런 하인들의 믿음은 어떠한 역사를 일으킵니까? 놀랍게도 물이 변화된 포도주를 통하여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인들이 어떠한 과정을 통하여 어떠한 상황과 형태 가운데 믿음을 가졌는지는 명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찌되었던 하인들은 변화되지 않았던 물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연회장에 갖다 주었고, 그로 말미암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죠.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의 몸을 보이라 말씀하실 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과 같아요. 나를 믿고 믿음을 가지고 제사장에게 가라. 그들에게 참된 믿음을 요구하신 것이에요. 그들에게 그런 믿음이 있었을까요? 다행히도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에게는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예수님, 아직 우리의 몸이 낫지도 않았습니다. 어찌 가서 제사장에 갑니까? 우리가 잘못 나아갔다 죽임을 당합니다라고 반문하고 불평과 불만을 쏟은 것이 아닌 믿음으로 주님이 행하실 것을 바라보며 나아갔다라는 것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 진정한 믿음이 그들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제사장을 향해 출발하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예수님을 떠나는 그 상태 가운데 낫지 않았지만 믿음으로 그들이 제사장에 가니 가는 도중에 그 안에 있던 이 나병이, 한센병이 나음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얼마나 감격스러운 장면입니까? 우리가 이것을 봄으로 알 수 있는 핵심적인 것은 믿음은 모든 것을 가능케 한다라는 것이에요. 믿음은 비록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세상 어떤 것보다 큰 능력을 발휘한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17장 20절은 믿음의 능력을 이렇게 표현하죠. 이르시되 너희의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믿음이 없어서 문제지, 믿음이 작아서 문제지, 믿음이 있다라면 우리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이죠. 나병 환자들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병에서 고침을 받게 된 것이에요. 그들이 얼마나 기뻐했겠어요.
평생 그들이 고통과 저주에 휩싸여 그 굴레로부터 자유함을 얻지 못했는데 이제는 완전한 자유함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이후 예수님을 찾아 그 감사함을 고백한 자는 한 사람에 불과했지만 그들은 그 믿음으로 분명히 그들의 나병 가운데, 한센병 가운데 고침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 믿음뿐만이 아닌 감사 그리고 구원에 대한 확신이 그런 여러 가지의 주제가 담겨 있지만 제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보고자 했던 관점은 믿음이죠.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참으로 절실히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살아갈 수 없어요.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힘이 없죠. 예수님 붙드는 믿음만이 진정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5장 12절의 말씀을 읽고 말씀 마칩니다. 요한일서 5장 12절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 험한 세상 교만과 완악과 아집이 아닌 예수님을 믿는 참된 겸손함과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살아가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을 깨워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 세상 살아감에 있어 승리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참으로 연약하고 부족하여 세상을 살아갈 때 믿음이 아닌 내 힘과 내 능력을 의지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헛되고 연약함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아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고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것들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10명의 나병 환자가 나았듯이 우리 인생 가운데 역시 그 나병, 우리 인생 가운데 그 영적인 나병, 삶의 나병 역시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앞에 나아가 깨끗하게 나음받게 하여 주시고 영육의 강건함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사람도 코로나19에 걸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펼쳐질지라도 믿음으로 이겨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